쿵아, 안녕하세요. 쿵푸드팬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포역 근처에 나와 있고요. 여기 돼지곰탕 맛있게 하는 곳이 있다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배고프거든요. 빨리 따라오시죠. Go, go, go. 식당 안으로 들어왔고요. 오늘 저희가 주문한 메뉴는 돼지곰탕이 먹고 싶어서 왔는데 아침 일찍 와서 국밥만 주문된다 그래서 돼지국밥으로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곁들여 먹으려고 순대 주문 가능하다 그래서 순대 주문했습니다. 여기 신포역 근처에는 진짜 맛있는 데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수저는 안심수저. 안심수저는 언제나 좋아요. 식당 되게 깔끔해요. 밖에서 볼 때는 되게 작아 보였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생각보다 넓습니다. 화장실도 안에 있고 저녁에 오면은 술 마시기 괜찮은 분위기예요. 나온다.
안쪽 분부터 가져다 드릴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 냄새 너무 좋아. 주문한 돼지국밥 나왔고요. 이렇게 개인 트레이에 국밥이랑 밥이랑 반찬이랑 이렇게 딱 나서 하나씩 나오는 것 같아요. 깔끔합니다. 아, 뜨거워. 이거 잡으면 안 돼요. 부추는 들어있네요.
이거 된장.
기본 반찬은 깍두기, 그리고 매운 양념장, 생양파 고추랑 된장. 이건 뭔지 모르겠네요. 채김치인가? 아닌데 채김치 치고는 너무 얇은데? 채김치인데 맛있네요. 깍두기는 평범합니다. 딱 진짜 고기로만 이어진 딱 막 삼겹살 같이 생겼는데 앞다리살이겠죠? 이게 소사골이랑 돼지 뼈로 우린 국물이라 그러거든요. 와, 국물 맛있네요. 아빠 싱거우면 저기 소금이랑 후추 있어요? 오, 국물 맛있습니다. 고기는 전부 다 살코기인데 양이 꽤 돼요. 그리고 얇게 썰어 놓으셔가지고 진짜 얇아요. 고기 맛있네요. 와, 국물이, 와, 국물 맛있다. 밥은 딱 국밥에 어울리는 백미죠, 백미. 국밥 밥 말아줘야죠.
아, 저는 간을 안 해도 살짝 맞아요.
여기 소금이네?
예, 여긴 새우젓이 따로 없나 봐요. 소금 간 해야 되나 봐요. 소금 넣어요. 아버지는 좀 짜게 드셔서 소금 넣어 드시는데 저는 그냥 먹어도 딱입니다. 아, 고기 진짜 많아요. 푸짐해요. 깍두기. 와, 순대가 철판에 나오는구나. 와, 대박이다. 순대 진짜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순대를 주문하니까 새우젓을 같이 주시네요. 와, 근데 순대가 이게 숙주 같아요. 숙주 깔리고 철판에 이렇게 지글지글 나오니까 와, 대박인데요. 소리가. 아버지 천천히 드셔? 순대 드셔? 천천히. 순대가 나오느라고 깍두기 올려놓고 못 먹었어요. 깍두기 올려서. 아, 순대 비주얼 대박이에요. 철판에 숙주. 와, 아직도 뜨거워.
이거
순대 괜찮아요?
새우젓
새우젓이다요? 저는 순대 쌈장이나 초장 찍어 먹거든요. 와, 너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엄청 뜨거워. 순대 엄청 뜨겁고요. 담백합니다. 당면보다 찹쌀이나 전통 순대 있잖아요. 그런 순대입니다. 찰순대 말고. 와, 진짜 깔끔한 국물 찾는 분한테는 딱인 국밥이에요. 와, 진짜 담백하고 맛있어요. 아빠 순대 좀 식으면 되죠? 진짜 뜨겁다. 아, 근데 숙주랑 같이 나오는 건 신기하네요. 숙주랑 같이 해서 새우젓 올려서.
이거 뜨거워가지고 조심해.
건져놔요. 깍두기 그냥 먹었을 때는 좀 평범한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국밥에다 올려서 먹으니까 맛있네요. 역시 국밥은 깍두기죠.
아, 이 채김치는 점심에 와갖고 수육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겠네요. 인천에서 먹은 돼지국밥집에 단연코 손가락 안에 꼽히겠는데요. 정말 맛있네요. 근데 괜찮죠? <laughs> 근데 맛있어요. 아빠 깍두기 안 드셔? 야, 먹어요. 아, 여긴 쿵푸드팬더에 또간집 해가지고 돼지곰탕 한번 먹으러 와야 될 것 같아요. 와, 맛있네요. 곰탕이 무지 궁금해졌어요. 와, 아직도 뜨거워. 채김치랑 순대랑 먹어도 맛있네요. 마지막. 아, 오랜만에 또 국밥 안 뜨겠습니다. 돼지국밥이랑 순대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